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오늘은 PC IP를 기반으로 나오는 크로스 플랫폼 게임을 알려드리는 그 첫번째 시간으로 리그오브레전드입니다. 국내에 2011년 11월 4일에 출시하면서 이전에 있던 AOS 장르 게임들보다 진입장벽을 낮추는 것으로 높은 인기를 얻으면서 2020년 현재 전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임 중 하나이며 e스포츠 대회 중 가장 많은 시청자 수를 기록하고 있죠. 롤 프로게이머 페이커 선수가 공중파 예능에도 여러 번 등장하는 것만 봐도 그 위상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세계적인 리그오브레전드의 IP를 활용한 크로스 플랫폼 게임으로 리그오브레전드 와일드 리프트 레전드 오브 룬테라가 2020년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레전드 오브 룬테라는 롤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는 전략카드 게임으로 지난해 10월 10주년 기념행사에서 첫 공개되었으며 11월에 지스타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었죠. 24일 오전 4시부터 PC 사전 예약자는 미리 플레이가 가능하며 하루 지난 25일부터는 모든 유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모바일 버전은 2020년에 연내 출시한다고 하네요. 오픈 베타 테스트이기 때문에 이후 계정 초기화가 없고 획득한 카드와 경험치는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 알아두세요. 또한 참가한 모든 플레이어에게 한정판 꿈빛 포로 단짝이를 증정한다고 합니다. 롤 세계관으로 만든 전략형 카드 게임이며 같은 장르 게임으로는 하스스톤이 있죠. 리그오브레전드와 같은 랭크 시스템으로 구현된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모바일로도 나오기 때문에 과금이 최근 나온 모바일 게임들처럼 도박성을 들고 나올지 걱정이 되었는데 걱정은 사치였습니다. 무작위 카드 팩에 돈을 쓸 필요가 없고 모든 플레이어가 카드를 수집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과금할 부분이 없냐고요? 있어요. 있는데 유료 장식 아이템입니다. 자신의 위치에 장식을 꾸밀 수 있다는 것이죠. 롤의 스킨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은 pay to win이다라는 게임계에 맞서는 2020년 첫번째 크로스 플랫폼 게임으로 자리 잡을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리그오브레전드 IP를 활용한 크로스 플랫폼 게임 리그 오브 룬테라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기대 중이며 많은 유저분들 또한 궁금해하시는 리그오브레전드 와일드 리프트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